왁스 작업을 하면은 추가 요금이 필요하지.
어, 그지.
근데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. 왜 왁스 작업을 해야 되는지.
아이, 모르지.
그러니까 이게 추가 요금을 내더라도 왁스 작업을 해야 하는 이유가 뭐야?
아, 하는 거는 첫 번째는 청소가 편해. 예를 들면은 다 뭐 학원이든 어디 식당이든 이렇게 다 하다 보면은 청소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어, 응,
그러면 눈 비 오면 막 때가 묻는단 말이야.
응,
은행 같은 데 같은 데면 막 때가 묻잖아.
응, 응.
묻는데 왁스 작업하면 그게 없어.
아, 그니까 그 지금 당장은 청소가 끝난 후에 왁스 작업을 하든 안 하든 보이는 게 똑같아질 수 있지만 눈이 오거나 그렇게 더러운 신발들이 그 청소된 건물에 들어갔을 때 그때 확 티가 난다는 거지.
아, 티가 나는 정도라. 아, 대한민국 은행이 어떤 은행이든 다 왁스하면 돼. 은행이 더럽다는 걸 생각을 못 하잖아.
아, 은행 같은 거 갔을 때 깨끗한 이유가 다 왁스.
깨끗하지. 학원, 은행, 병원 뭐 다지.
그러면은 그런 건물의 왁스는 거의 무조건 필수여야겠네.
필수, 무조건 필수야.
안 하면은 사실 청소한 보람이 없네.
아이, 그러면 안 하면 그 고객들이 안 와. 지저분하면은 병원이든 은행이든 지저분하면 누가 와.
응,
식당이든 요즘.
알았어.
대형 식당 같은 거 전부 다 왁스야, 요즘.
알았어. 왁스는 필수다.
아이, 그럼.
알았어.
왁스는 그 식당이나 그 매장의 얼굴이야.
알았어.